얼마큼 제대로 달려있나. 오! 크다 커. 오, 그대로 올려줘봐. 어떻게, 옆에서 어떻게 캐가지고.
어떻게 올려? 못 올려. 날 죽여.
큰데, 요번엔. 한 번 더. 오! 오! 그래도 많다. 요거까지. <laughs>
아니, 뭐 이렇게 너무 젖었는데 다.
그래도 큼직한 게 있네. 여긴 다 캐먹었으니까 여기서부터. 백오십 일 고구마.
야, 다 젖었어.
그래도 이거 많이 컸다. 뺀질뺀질해졌다. 이건 고구마인가?
응.
어머.
꺼내. 꺼내, 그거 밟은 거.
이거? 안 빠져, 안 빠져. 어우, 엄청 큰가 봐.
왜 거기에 큰 게 달리냐?
어우.
야, 씨. 나온다, 나온다.
비가 와가지고 며칠 동안. 어휴, 많이 커졌네. 오, 컸네. 어, 시간이 지나면 커지나 보다. 어휴, 맨질맨질해졌다, 진짜. 울퉁불퉁 하던 게. 오. 일단 그걸로 쭉쭉 해봐.
쭉,
쭉쭉 다 캐기만 하고.
쭉, 어. 쭉, 쭉, 쭉. 아.
헤헤. 잔챙이는 아직 잔챙이다. 여기서 더 진전은 없나 보다.
오, 어머, 크네. 어휴, 크네. 완전히 커졌네. 시간이 지나면 크긴 다 크네. 많이 달리느냐 덜 달리느냐의 문제지. 지금 이쪽 양쪽 두 줄이잖아.
이거 더 힘들어. 두 배로 힘들어.
이쪽만 쭉 해. 그 다음에 이쪽 다 캐면 절로 넘어가면 되지.
이거 중간으로 들어가가지고.
뱀 나올라. 어휴. 땅 속에도 뱀 있나?
뱀은 아까 나왔으니까 막. 땅속에 없지. 애들이 답답하게 땅에 살겠어.
뱀도 다 있어, 저 땅에. 줄기째로 나오나 보다.
새끼들 나온다, 새끼들.
뭐 그렇게 크, 크진 않네. 다 고만고만하네. 가끔 큰 게 좀 나오긴 하네. 비 올라 그래. 비 오는 것 같아.
미안하.
뭐 떨어진 것 같은데?
빨리 준비해, 집에 갈 준비. 그거 파? 맞아 파? 다 파?
어우, 이쪽은 저거 한데 이쪽은 비가 올라 그래. 크다 커. 다 고만고만하지? 고만고만하지? 십오 센티미터 정도?
여기가 그래도 좀 낫다.
오 센티미터 정도 이건. <laughs>
없다.
거긴 아까 다 캤어. 뭐 흑색하고 똑같아가지고 보이질 않네.
다 젖었어, 다 젖었어.
여기는 줄기를 그대로 올려줘봐.
흙이 젖어서 올릴만한, 올릴만한.
통째로 한번 올려봐. 요, 요거, 요거, 요거.
아파라. 아파라.
걔만 올려봐. 비 온다, 비 와.
비 온다.
그지?
안 온다.
아니, 뭐가 또 조그맣게 조금씩 지금 한 번에 올려줘봐. 한 번에 어디. 얼마큼 제대로 달려있나, 달려있나. 오! 크다, 커. 오! 그대로 올려줘봐. 어떻게, 옆에서 어떻게 캐가지고.
어떻게 올려? 못 올려. 날 죽여.
큰데, 요번엔? 한 번 더. 오! <laughs> 오! 그래도 많다.
이게 됐다.
요거까지. <laughs>
아니, 뭐, 이렇게 너무 젖었는데, 다.
그래도 큼직한 게 있네. 이야, 몇 개 정도 열리나? 봅시다. 이게 다 지금 한 뿌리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다 자라면 한 십이. 잘 자랐으면 열두 개. 웬만큼 큰 건 오, 육, 칠, 팔, 여덟 개. 자, 비 오기 전에 이제 열심히 해봐.
가?
어, 쭉쭉쭉쭉.
집에 가?
아니, 이렇게 해야지. 비 오기 전에.
아우씨.
더 해라.
아우씨, 찍겠다. 아우, 찍겠다.
아, 이렇게 늦게 하면 이거 안 되는데. 아무리 빨리 돌려도.
크게 팔 수가 없어, 이거 지금.
이야, 줄기는 줄기만 자라고. 세 개 자라네. 가만있어 봐.
빨리. 삼형제야.
오, 성공이다, 얘는.